하늘을 나는 물고기 날치.
와, 바다 정말 좋다.
맞아. 렉스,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쓰레기섬.
쓰레기섬?
진짜 섬은 아니고 바다 쓰레기가 많이 모여서 섬처럼 보이는 장소를 말하는 거야.
거긴 왜 가? 쓰레기밖에 볼 게 없을 텐데.
쓰레기 섬을 치우려고. 쓰레기 섬은 바다를 오염시켜서 바다 친구들을 위험하게 만들거든. 뭐? 그럼 빨리 치워야지. 빨리 가자, 버비.
버비!
우와!
어, 어, 위험해!
앤디, 괜찮아?
응. 방금 바다새가 버비랑 부딪혔어.
바다새?
어? 저기 있다!
어? 어? 이 친구는 새가 아니야. 날치 물고기야.
하지만 새처럼 날아왔단 말이야.
날치는 커다란 지느러미를 날개처럼 펼쳐서 날 수 있거든.
아야, 너무 아파.
어? 지느러미를 많이 다쳤구나.
버비랑 갑자기 부딪히면서 다쳤나 봐. 미안해.
버비. 괜찮아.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내가 치료해줄게. 자, 어때?
이제 안 아파. 고마워.
어, 안 돼. 좀 더 쉬어야 해. 그렇지 않으면 상처가 덧날 거야.
어, 빨리 가지 않으면 우리 가족을 잃어버릴 거야.
걱정 마. 우리가 네 가족을 찾아줄게.
정말이야? 고마워.
좋아. 자, 그럼 핑은 아이들과 함께 날치를 돌봐줘. 비키, 토모, 비버브는 나와 함께 날치 가족을 찾으러 가자.
비!
렉스, 레드파워 변신!
비키, 핑크파워 변신!
토모, 블루파워 변신!
비, 비비!
어? 비비가 찾은 것 같아.
응, 따라가자. 왜 그래, 비비?
비비, 비비. 뭐? 갑자기 지독한 냄새가 나서 날치 냄새를 맡을 수가 없다고? 비비. 아마도 쓰레기 섬에서 나는 냄새일 거야. 코가 민감한 바다 친구들은 쓰레기 때문에 정말 힘들겠어.
어, 렉스, 이제 어떻게 하지?
아, 고고가디언한테 부탁하자. 고고가디언, 레이더로 날치를 추적해줄 수 있어?
렉스, 찾았다. 위치 전송하겠다.
다행히 이동을 멈춘 것 같아. 근데 여긴 쓰레기 섬이 있는 곳인데? 빨리 가봐야겠어. 응? 어? 어? 날치 가족이 쓰레기 섬 위에 있어.
큰일이야. 숨을 못 쉬고 있어.
빨리 도와주자.
조금만 참아. 얘들아, 쓰레기 섬을 아래로 끌어내리자.
비!
응? 렉스, 슈퍼 갈고리!
비! 비키, 갈고리 발사!
예.
도와줘서 고마워.
도와줘서 고마워.
다행이에요.
아빠, 이제 빨리 가요.
어?
그래야지. 우린 갈게. 잃어버린 우리 막내를 찾아야 하거든.
아빠, 형, 누나들!
어? 어?
막내야, 어떻게 된 거야?
지느러미를 다쳐서 무리해서 뒤처졌는데 고고다이노 덕분에 다 나았어요.
아, 그랬구나. 우리 막내 못 보는 줄 알았잖아.
가족들이랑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우리 가족을 도와줘서 고마워. 그럼 우린 가볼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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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새 같아.
어, 신기해.
자, 그럼 이제부터 쓰레기 섬을 치우러 갈까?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 말이야.
좋아.